무선저소음적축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VARO V108 PASTEL 3모드 풀윤활 매크로 커스텀 적축 기계식 키보드는 그야말로 최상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저소음 리니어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모드 연결 방식으로 유선, 블루투스, USB-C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이 뛰어납니다. 풀윤활 처리된 키보드는 부드러운 타건감을 제공하며 매크로 기능으로 게임이나 작업 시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키보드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감탄하며 이제는 다른 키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키보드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